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삽목을 좀 해보자고 하는데요. 어, 다래하고 저 붉은 줄기는 블루베리 스파르탄이에요. 어, 요배 다래 삽수는 어, 저희 밭에 있는 그 다래나무 어, 십이월, 일월 그때 전지하면서 어, 채취해 가지고 땅속에 비닐으로 감고 뭐 이러고서 땅속에 묻어뒀다가 어, 가지고 와서 지금 이제 삽수를 만드는 거고요. 어, 저 블루베리는 음, 스파르탄은 제가 삽수 채취할 게 거의 없어 가지고 친구한테 부탁했는데 너무 늦게 부탁했나 봐요. 음, 그래서 얼마 안 되는데 뭐 상품용으로 뭐 그렇게 팔 거 아니니까 어, 제가 사용하기에는 넉넉한 수량일 거예요. 근데 요즘, 요즘에 그 삽목이 잘 안 된다네요. 기후가 바뀌어서 그런지 여기저기서 아우 삽목이 이렇게 안 된다고 삽목 전문가들도 이구동성으로 그러시나 봐요. 아, 근데 지금까지 제가 삽목했던 그 방식, 음, 선입견을 깬 게 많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거의 실패 안 할 것 같은 그런 확신도 들고요. 어, 사부님께 배웠습니다. 근데 사부님 지금 너무 바쁘셔서 제가 이제 삽수를 어, 만드는 요령만 배워가지고 어, 잘라봤는데요. 우선 다래요. 저는 그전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사십오 도로 그냥 한번 삐고 말았거든요. 근데 연필처럼 이렇게 깎는 것처럼 이렇게 깎아가지고 이러는 게 성공 확률이 훨씬 더 높다고 하셔요. 어, 그리고 이제 이건 전에는 저는 전지가위로 잘랐었어요. 근데 그게 조직이 파괴되는 거기 때문에 실패의 요인이 될 수도 있다고, 그래서 반드시 날카로운 칼로 이렇게 삐져야 된대요. 잘라야 된대죠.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저도 몰랐던 건데 하나 배울 게, 음, 요게 그 달에 잎이 떨어진 자리거든요. 여기요. 볼 오목하게 들어간 거. 요 위에가 또 새로 나올 눈이에요. 그러니까 잎이 떨어진 요 밑에 요게 아래쪽이 되고, 요 위에 새로 나올 움, 싹이 나올 요것이 위에 있게. 그러니까 요게 요렇게 꽂아야 맞는 거예요. 근데 다래는 뭐 아래 위 어느 쪽이 더 굵은 걸 분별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다른 웬만한 나무는 아래쪽이 대체적으로 굵고요. 굵고 그래서 뭐 아래 위를 구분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다래는 정말 어려워요. 음, 그리고 이제 이게 반대로 이렇게 꽂아야 되는데 이렇게 꽂으면 삽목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또 요령이 또 이제 잘라서 이렇게 물에다 담궈놨다 하는 게 성공 확률이 훨씬 더 높다고 하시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아래 위로 바뀌면 안 되니까 아래쪽은 이렇게 연필 깎듯이 삐져 놓고 위에는 이렇게 전주가로 딱 잘라요. 그러면 이제 요거 보면 어느 쪽이 위고 어느 쪽이 아래인가 분별이 잘 되잖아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한 거는 요 눈 하나는 뿌리가 내릴 자리고요. 요 위에 눈 하나는 싹이 나올 자리죠. 어, 그리고 길이는 대충 한 십 센티미터 좀 더 길어도 되고 그런데 어, 이 눈을 하나는 뿌리 나올 거 하나는 잎 나올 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건 되게 길어요. 이런 경우는 요게 눈이 여기 하나 있고 저 위에 눈이 있으니까 이렇게 길어요. 이런 건 이렇게 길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기에 길고 짧고 그런데 대체적으로 그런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좀 길고, 그래서 이제 그런 요령으로 이렇게 다래 삽수를 잘라놨죠. 그리고 이제 또 블루베리를 해야 되는데, 어, 블루베리도 그런 요령으로 할까 하면은 요 블루베리는 눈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바짝바짝 있어요. 뭐 물론 연필 깎고 이렇게 위에 자르는 건 같은 요령으로 했는데, 아, 이건 또 자르는 요령이 틀려요. 그냥 대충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눈이 몇 개든 상관없이 그렇게 자르는 거라네요. 아, 참. 그리고 이제 물은 여기 얼마나 담궈 놓았다 하는 건지 이건 사부님한테 아직 안 물어봤거든요. 현재 지금까지는 삽수 만드는 요령이었고요. 이렇게 물에 담갔다가 꽂는 게 성공 확률이 훨씬 더 높다고 하고요. 음, 제일 좋기는 모래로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어, 좋은 모래를 요즘에는 구하기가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뭐 아쉬운 대로, 어, 저 펄라이트 섞인 상토, 여기에 좀 더 저기 하려면 뭐 녹수토를 섞어서 해도 되는데, 뭐 저런 식으로 해도 다래나, 다래는 그런 대로 잘 될 거고요. 블루베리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부드-, 블루베리 특히 스파르탄이 좀 까다롭다고 하는데, 어, 일단은, 어, 꽂아놓고서 찍을게요. 자, 보셔요. 아, 이거 어떻게 삽수가 이렇게 맞춤같이 됐을까요? 여섯 개씩 일곱 줄하고 다섯 개. 어, 다래가 마흔일곱 개 꽂았나 보네요. 음, 어느 분들은 이걸 뭐 비스듬하게 사십오 도로 꽂아도 꽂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음, 우리 사부님이 해주신 거 저쪽에 여섯 개 그 시범 보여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렇게 꼿꼿하게 똑바로 꽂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너는 왜 쓰러졌냐? 키가 커서. 어, 이 눈과 눈 사이가 멀어서 다래는 저런 친구도 있어요. 그런데, 어, 좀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으네요. 음. 그러니까 뭐 요 상토를 여기 다래는 요렇게 끝냈고, 블루베리가 이쁘게 됐어요. 어, 요건 좀 다래 입에서 가는 걸로 했는데 삽수가 가느니까 쓰러질 일 없을 것 같고, 아, 제발 좀 잘 되라. 음. 어, 요게 일은 일, 이건 일곱 개씩 꼽았거든요. 럭키 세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흔여섯 개 꽂았네요. 다 되면은 일흔여섯 주. 그러면 저한테 딱 맞거든요. 어. 아, 하여간 뭐 스파르탄, 스파르탄 좀 더 증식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은데, 이게 언제 자라, 성공을 해서 자라서 언제 블루베리를 수확할까요?
이 나이에 해야 되나요? 아니, 그래도 생각났을 때 하는 게 좋아요. 어, 나중에 제가 못하면 다른 사람한테라도 가겠죠 뭐. 어, 하여간 뭐 오늘 삽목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그동안에 제가 잘못 알았던 것도 있고, 특히 기후가 이렇게 변하면서, 어, 성공 확률도 많이 떨어진다는데 부디 이놈들 잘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실 거 있으면 참고하시고요. 좋은 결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